네, 빨리 합니다. 네, 카카오페이 머니카드 발급 시 3000포인트를 줬었는데, 네, 1월 달부터 네, 4000포인트가 네, 추가가 됐죠. 네, 이거 먼저 만든 사람들만 네, <laughs> 조금 저는 먼저 만들었고요. 추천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해야 되고 3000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고, 신한카드 계열에서 통해서 네, 만드는 네, 카카오페이 체크카드고요. 추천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해야 되는데 추천인은 네, 5만 포인트가 안 주고 네, 대부분 다 1000포인트만 들어오고요. 혹시나 자기가 있다 그러면은 친구나 가족들 추천해도 되고, 네, 비추천인은 링크를 통해서 가입해야지 네, 3000포인트가 즉시 적립이 되고요. 네이버 카카오페이 포인트가 플러스 CGV 9,000원 영화 콤보 구매권인데 9,000원에 네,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네, 9,000원이 무료가 아니라 9,000원에 영화 관람권과 팝콘을 살 수 있는 9,000원에 살 수 있는 쿠폰이 들어오고, 추가로 자동 충전 설정을 하고 네, 1회 이상 2,000원 이상 1회 이상 네, 결제를 한다 그러면은 네, 4,000포인트를 네, 추가로 적립을 해주고, 1+1 쿠폰이죠. 이것도 돈을 내야 돼요. 돈을 내야지 <laughs> 두 장을 네. 3,000포인트는 즉시 적립이 되고 4,000포인트는 네, 2월 21일 날 네, 적립이 된다고 합니다. 혹시나 아직 참여 안 한 분들은 뭐 7,000포인트를 받고 싶다 그러면 만들면 되겠죠. 링크는 네, 고정 댓글에 달아드릴 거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